두산에너빌리티라는 회사 주가가 갑자기 많이 올랐어요. 원래 국내에서 플랜트 사업으로 유명한 큰 회사인데 최근에 해외에서도 계약을 계속 따내고 있고 거기 사장이 정부의 산업부 장관 후보로 지명되면서 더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분이 원자력 관련 사업을 많이 이끌었던 분이라서 앞으로 에너지 산업 쪽에서 두산이 더 커질 거라는 기대가 반영된 거래요. 투자자들이 앞으로를 기대하면서 주가가 크게 반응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마주한 이 정보가 앞으로의 투자 여정에 뜻깊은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정보 더 원하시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신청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주식을 왜 하고 계신가요? 돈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 아니죠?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이유로 이 주식시장에 남아있는 거잖아요. 경제적 자유, 이 달콤한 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며 이 폭풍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투자 방법으로는 이 주식시장에서 절대 큰 돈을 만질 수 없는 정확한 이유와 수많은 전문가들, 주식 유튜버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 시청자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역대 최대의 수익을 손에 쥘 수 있는 신개념 투자 방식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놓칠 게 없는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계는 급격한 변화의 물결 속에 있어요. 미래 에너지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환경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죠. 저 역시 투자자로서 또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이런 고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민으로서든 투자자로서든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전 세계의 미래 먹거리가 걸린 내용으로 단순한 급등 섹터가 아닌 향후 5년, 10년, 20년 계속해서 커질 테마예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SMR. 이 단어 이제는 낯설진 않지만 여전히 과연 현실이 될까? 라는 의문을 가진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영화 아이언맨을 기억하시나요? 주인공 토니 스타크가 가슴에 단 작은 에너지 장치, 바로 아크 리액터. 이 작은 장치 하나로 아이언맨은 전 세계 어디든 날아다니고 무기를 막아내고 도시 하나를 살리는 에너지를 만듭니다. 사실상 SMR은 이 아크 리액터와 비슷한 개념이에요. 거대한 원전 설비가 아닌 비록 손바닥만 하진 않지만 매우 작고 안전한 원자로, 이게 현실에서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전 세계가 여기에 주목하고 있죠. 여러분, 스마트폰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처음에 다들 의심했습니다. 문자가 무료라고? 인터넷 잘못 키면 큰일 나. 와이파이? 무료 인터넷? 에이, 말도 안 돼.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스마트폰은 전 세계인의 필수품이 되었고 지금은 스마트폰 없이는 살아가는 것이 상상조차 어려운 시대가 되었죠. 이제 SMR도 똑같아요. 공장 부지도 필요 없고 바닷가에 지을 이유도 없어요. 그 거대한 원전이 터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후쿠시마처럼 지진과 해일로 누출할 일도 없어요. 지금은 낯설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향후 1에서 2년 안에 우리 일상 속에 깊숙이 파고들 기술입니다. 그만큼 파급력과 가능성 그리고 시장 가치가 어마어마한 분야라는 겁니다. SMR은 Small Modular Reactor, 즉 소형 모듈형 원자로를 뜻합니다. 기존 대형 원전과 비교해보면 차이점이 뚜렷해요. 대형 원전은 수기가와트급의 전력을 생산하지만 건설 비용이 수조 원에 달하고 건설 기간도 10년 가까이 걸립니다. 게다가 사고가 났을 때 그 피해 규모는 상상하기 어렵죠. 반면 SMR은 300메가와트 이하의 출력을 가진 소형 원자로로 필요한 지역에만 모듈식으로 설치할 수 있어요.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 필요한 만큼 설치하고 확장할 수 있다는 거죠. 당연하지만 기술적으로도 뛰어납니다. SMR은 자연냉각 시스템을 통해 외부 전력 없이도 안전하게 원자로를 식힐 수 있어요. 즉 후쿠시마 사고처럼 정전이 발생해도 meltdown이 일어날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실생활 속 적용 가능성입니다. 기존 원전은 도시 외곽이나 바닷가처럼 대규모 부지가 필요한 반면 SMR은 도심 근처, 군사기지, 섬, 오지 등 다양한 곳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조선업과 SMR의 결합이 현실화되고 있죠. 선박에 SMR을 탑재해서 원거리 항해 중에도 전력 자립이 가능하게 하는 SMR 추진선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이미 미국, 프랑스, 러시아는 군사 목적과 극시 항해용으로 이러한 소형 원자로 탑재 선박을 개발 중이고 한국 역시 선박용 SMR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해상물류, 군사안보, 해양자원 탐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SMR 기반 선박이 필수 인프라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더해 AI 산업의 급부상으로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SMR은 데이터 센터 전용 전원으로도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은 SMR 인프라 확장을 위해 엄청난 연구개발비를 쏟아붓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미 스마트 ISMR이라는 이름으로 실증 및 표준 설계가 진행 중입니다. 신한자산운용은 미국 원전 value chain 전반에 집중 투자를 선언, 소울 미국 원자력 SMR ETF를 신규 상장했다고 발표했죠. 그런데 아직 주식시장은 조용합니다. 왜일까요? 지금 시장은 온통 AI에 쏠려 있습니다. 모든 자금이 엔비디아, 반도체, 데이터 기업에 몰리고 있죠. 하지만 이면에는 AI 테마에 맞춰 데이터 센터에 막대한 전력량에 초점을 두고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SMR 관련 기업들의 매집 움직임이죠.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지금은 AI가 가열된 사이클이고 다음 먹거리를 선점해야 할 시기, 그게 바로 SMR인 겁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질문, 왜 지금인가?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기술의 상용화 바로 직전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정책 지원은 시작됐고 미국, 유럽, 중동 국가들이 대규모 수주 계약을 맺기 시작했죠. 한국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SMR 수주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아직 이 흐름을 모르고 있어요. 아니, 사실 정말 소수의 전문 애널리스트들만이 이 흐름을 눈치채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럴 때가 가장 좋은 진입 타이밍입니다. 아직 언론에서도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 예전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 그 기술을 이해한 사람만이 큰 부를 얻었듯이 SMR 역시 지금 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에 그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 SMR이 좋고 유망하고 최고의 미래 산업인 거 알겠어. 그래서 어떤 종목이 좋은 건데 아무거나 투자하면 되나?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께 첨단 미래 산업의 주역 이 SMR에 관련된 유망 종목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올랐다고 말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지금의 주가는 오히려 바닥이거든요. 아직 실적 반영이 전혀 안 되었고 시장 참여자들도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첫 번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한국 원전산업의 핵심 기업이죠. 기존 대형 원전 기술력을 바탕으로 SMR 사업에도 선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뉴스케일 파워와의 협력을 통해 SMR 핵심 부품인 원자로 용기, 증기발생기, 열교환기 등을 납품하고 있으며 미국, 유럽, 중동 등 다양한 수출 시장에서 수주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약 4천억 원 규모의 SMR 부품 수주 계약을 체결했고 앞으로 이라크, 체코, 루마니아 등의 수요 확대가 예상됩니다. 주가도 보면 2022년 15,000원에서 2024년 한때 26,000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는 SMR ETF 승인 발표 후 3만 후반까지 올라서서 횡보 중입니다. 그러나 이는 숨고르기일 뿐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구간으로 해석되죠. 두 번째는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SMR 전문 기업이죠. 세계 최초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설계 인가를 받은 기업이며 보이저 시리즈를 통해 상업용 SMR 건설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특히 2030년까지 미국 유타주의 상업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고 향후 미국 전체 전력 인프라 구조 개편의 중심에 설 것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2023년 초 10달러대에서 2024년 2달러까지 조정받았지만 최근 엄청난 반등세를 보이고 있으며 장기적으로 30에서 40달러 이상도 기대되는 흐름이에요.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긴밀한 협력도 향후 동반 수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국내 투자자들도 반드시 체크해야 할 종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원전의 두뇌를 만든다는 슬로건을 가진 기업으로 이 종목은 아직까지 거의 아무도 모르는 기업이죠.
제가 정말 수많은 정보와 기관과의 접촉을 통해 매집이 진행 중인 사실을 알아낸 이제서야 막 뜨기 시작한 상장 초기의 무서운 신인 종목인데요. 원전의 MMIS 계측 제어 시스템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기술 기업이에요. 원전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영역으로 특히 SMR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더 정밀하고 빠른 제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술은 필수 중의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회사는 이미 신한울 3, 4, 5기 프로젝트에 수백억 원 규모의 제어 시스템을 납품한 실적이 있어요. 그로 인해 한국수자원자력, 고리원자력본부와 연관이 있고 ISMR에서도 주요 파트너로 참여 중입니다. 기술력은 세계 수준이지만 소규모 기관의 매집으로 인해 아직까지 리포트도 없고 뉴스기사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3개월간 주가를 보면 뚜렷한 매집 흔적이 보여요. 부득이하게 종목명을 가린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 차트를 보면 주가가 하락하는 걸로 보이지만 중간중간 어마어마한 상승세가 나와준단 말이죠. 이 나와줄 때 거래량도 보면 그리 크지 않은데 어떻게 이런 결과값이 나오느냐. 조금 더 진행하면 박스권을 형성하는데 이 형성 중간에 거래량이 한번 터집니다. 근데 실제 가격은 변동이 없었죠? 그 이후 약간의 하락, 일명 개미털기, 즉 트릭 구간이 나온 후 거래량을 죽이다가 급등하게 됩니다. 지금 나온 급등, 평균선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제 지지선 돌파하면 바로 날아오릅니다. 여러분, 미래기술의 핵심, 그 두뇌를 맡고 있는 아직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잠들어 있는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오를 거라 생각하세요? 10배? 20배? 아이폰이 세상에 출시한 후 일주일이 지났을 때까지 애플의 주가는 단돈 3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애플의 주가는 200달러가 넘죠? 단돈 100만원만 투자했어도 6,600만원, 1,000만원이면 6억 6천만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걸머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종목이 100배 이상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앞으로 SMR 관련 수주가 본격화되고 시장이 이 기술의 핵심 가치를 깨달았을 때 이 종목은 단숨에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를 테니까요. 간혹 몇몇 구독자님들이 물어보세요. 그렇게 좋은 거면 너 혼자 먹지 왜 나눠주려고 하냐? 내 혼자 못 먹습니다. 이런 종목은 기관이 이미 개입해 있고 들어올릴 세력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이 유입하면 절대 못 버팁니다. 매수 타점, 매도 목표가 설정 정확한 진입 타이밍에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의 움직임을 보여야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영상으로 공개하면 개인들이 아무 타점에 막 들어가서 자리 잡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사칭해서 제 종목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료로 팔아먹는 그런 악질적인 사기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정확한 매수가와 분할 전략, 매도 목표가와 보유기간, 이런 정확한 내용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절대 문자, DM으로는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문자 오는 건 제가 아니니까 꼭 사칭 주의하시고 반드시 정식 절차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무조건 무료입니다. 어떤 대가도 받지 않습니다. 대신 제 사인을 정말 잘 따라와 주셔야 하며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울의 내 집 마련은 더 이상 불가능하고 출산율은 역대 최저, 국민연금도 언제까지 유지될지 불확실한 지금 진짜 살아남기 위한 투자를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SMR은 미래 에너지의 표준이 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지금의 이 종목들은 상상도 못할 기회를 줄 것입니다. 제가 총대를 맨 겁니다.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은 내용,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발언했습니다. 방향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발걸음을 내디뎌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찰리심이었습니다.